네. 자, 아버님, 어머님 잽이 들어갔는데, 어, 오른손 들어갔어요. 참고로 그 우리가 몸무게가 낮은 국승준 선수는 글러브를 십오 온스를 꼈습니다. 아무래도 체중차가 있기 때문에. 와. 자, 오히려 어, 오, 오. 야, 오히려 오히려 어. 야, 들어오는 거 받아치는 어퍼컷. 예. 오, 오. 저희가 이런 리액션 때문에 혹 설마 흥분하시는 건 아니겠죠? 네. 야, 오케이, 방어, 방어, 방어 해야 됩니다. 방어, 오케이, 오. 와, 대단합니다, 지금. 생각보다 지금 네, 사십 킬로그램 차이. 자, 우리 신재영 선수 아까 국승대 선수한테 헤드기어 받으세요. 신재영 선수 헤드기어 아까 국승대 선수한테 받으세요. 자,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전혀 물러남이 없습니다. 저분이 지금 나이가 십팔 세입니다. 네.
잘해야죠. 아마추어 금메달 출신답게 빨리 해야지 포인트가 좋기 때문에
아마 육십 전이고요. 네, 우리 김택 선수는 프로 이전인데, 야, 역시 뭐 훈련량으로 보면 아마가 뭐 월등하지 않습니까?
전신 운동이라든지 뭐 훈련이 더 많을 수도 있죠.
네. 자, 아버님, 어머님 조심스럽게 보고 계십니다. 네. 자, 지금 살짝 이마로 잽이 들어갔는데, 어, 오른손 들어갔어요. 이제 슬슬.
체력적으로 이제 지치더라고요.
자, 아직, 예.
원래 큰 사람과 싸우면 지쳐요. 작은 사람이.
자, 체력 배분하시면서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신재영 선수 그 커버 안 되는데 괜찮겠어요? 커버 되는 걸로 줄까요? 예? 걱정돼서 그래. 신재영 커버 아니야? 괜찮아요? 커버도 있어요. 자, 여유 있습니다. 네. 어. 국승준. 아, 네. 자, 커버 뚫고 들어가는 저 오른손. 자, 저고리에서 지금 오면 피하겠다는 건가요? 아, 뭐? 저고리에서 저러고 있단 말이죠. 네. 자, 지금까지. 자, 오케이. 김택 선수. 에이비씨 카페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경기 붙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아니, 지들이 참가하는데 왜 나 콩나라 밤나라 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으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항상 저희는 존중합니다.
아, 체력이 떨어진 건가요? 네. 목을 일부러 오른쪽으로 노리고 있는 거죠? 네. 아, 이거 지금 김택수 선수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십 초입니다. 십 초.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상입니다. 인사. 자, 이 초. 자, 누가 더 이겼는지 채점표 들어주세요. 자, 청코너, 청코너, 청코너 이 점, 이 점, 일 점, 일 점. 자, 이렇게 되면은 체중이 낮은 우리 국승 선수가 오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오, 국승 선수 뭐 손뼉을 치고 있는데, 네, 글러브로 여유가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 아버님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괜찮습니까? 네. 어머님 어떠십니까? 한 대 한 대 맞을 때마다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김택수 선수에게 응원해주고 힘을 좀 불어넣어야겠습니다. 김택수 선수 화이팅입니다. 힘든 거 아니죠? 네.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네, 마음껏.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또 글러브가 어, 핸디캡을 갖고 하기 때문에 가드에도 글러브가 주먹이 들어가요. 네, 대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드를 하는 스타일인데 글러브가 작다 보니까 들어가는군요. 그러니까 스파링과 또 일반 프로 대회하고 또 다르긴 한데.
파이팅!
자, 홍코너 화이팅! 청코너 화이팅! 자, 체력 배분 잘하세요. 안전이 제일 우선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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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전략 바꿨습니다. 어, 그게 눈에 보이십니까?
아, 네, 보이네요.
네, 어, 야, 그걸 본다고요?
초반에, 초반에 너무 버티시더라고.
복싱을 하셨던 분 아니잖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 김택수 선수가 다이어트 복싱, 아니, 그건 아니겠죠?
다이어트 복식.
네. 그렇죠. 김택수 선수가 프로인데, 자, 지금부터 그럼 들이대느냐? aggressive하게 들어오느냐? 네, 네, 와. 자, 이제 국승준 씨가 뭐 이기냐 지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자, 프로와 아마추어의 자존심을 건 아마추어 육십 전 그리고 프로 이 전 이 승에 달리고 있는 김택수 선수. 자, 강남의 명소 알로하 복싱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남은 시간 이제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역시 아마추어 육십 전 뭐, 야. 어우, 야, 오른손 카운트 좋았어요. 약간 오른손 치면서 고개를 왼손으로 빼면서 표적에서 사라지는군요. 어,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스텝 사려, 스텝, 스텝. 예, 좋아. 괜히 붙어있다가 맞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육십삼 킬로그램의 펀치를 맞고 휘청이는 김택수 선수. 아, 야, 들어오다 지금 걸렸습니다. 야, 들어오다 들어오는 저 어퍼가 엄청나네요.
원래 그만큼 지금 나이가 어리지만 지금 빠를 때거든요.
네.
순발력이 좋을 때라.
네. 지인진 챔피언도 예전에 그 유명한 잽 쓰면서 오른손으로 두 손 잽 하지 않았습니까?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럼 제가 그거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 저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변칙적인 부분이 사실은 정말 변칙이 말이 변칙이지 여기서 변칙적으로 나오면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네, 맞아요.
자, 오른손으로 잽처럼 주고 있습니다. 저런 수법도 있군요. 국승준 선수. 와, 왼손 우게이언 오른손 어퍼. 자, 시간이 이제 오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대로 오 대 영으로 끝나는가? 자, 다음 경기 윤철수 선수, 신재영 선수 대기해 주시고요. 십팔 세와 십구 세의 젊은 피의 대결입니다. 네, 윤철수 홈코너. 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삼십 초. 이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나 보다.
엄청 힘들어요.
이 라운드 때 되게 힘든가 봅니다. 원래는 이분들이 거의 뭐 아마추어는 삼 라운드는 기본이고 프로라면은 사 라운드는 기본인데 말이죠.
이게 시합이랑 연습이랑 틀리고요.
네.
긴장도도 있기 때문에.
네. 야, 지금 와, 엄청납니다. 자, 에이비씨 회원들 난리 났겠는데요? 이거 경기에 붙여도 되냐? 어? 이거 콩 나냐 반 나냐 했는데 이거 이거 예? 네? 자, 아, 십육 강 이전. 네. 왜 이렇게 호흡을 지르고 그러세요? 왜 뭐가 좋으세요? 어, 신음소리를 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려워요.
아, 어렵다. 네.
아니, 객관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채점이 어렵다. 네.
괜찮습니다, 이거는.
자, 본인이 채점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누구도 이렇게 저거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어차피 이건 이벤트 경기이기 때문에 이 라운드 채점 들어주세요. 자, 청코너 일 점, 일 점, 홍코너 일 점 이렇게 해서 아, 오 대 영에서 칠 대 영, 칠 대 일. 자, 이렇게 해서 청코너에 열여덟 살 육십삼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극복하고 국승준 선수가 팔 강 진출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유.
애기야 좋아하는 거 봐.
그 글러브, 작은 글러브를 활용을 잘했고 오히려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프로 선수들은 어, 두 타고 유리한 것도 있지만 반대로 어, 라운드가 짧기 때문에 오히려 또 반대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아무튼 걱정스러웠던 경기였는데 부상 없이 지나가서 너무 다행이고요. 또 이긴 우리 국승준 선수에게 너무 축하의 말씀드리고 또 한편으로 김택주 선수에게는 아, 저 마음속에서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윤철수 이고 몸무게는 칠십칠 킬로그램 뛰는 윤철수라고 합니다. 어, 운동할 기회가 많이 없어갖고 관장님이 나오라 해서 한번 경험 삼아 나왔어요.
아,
안 다치게 그냥 운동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신재영이요. 복싱 오 년, 엠엠에이 일 년 팔 개월.
아.
그냥 오랜만에 복싱 경기 나와서 그냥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 해서.
말 잘 못하죠? <laughs> 우리 선수들이 카메라만 대면 말을 쉽지 않아.
자, 홍코너가 윤철수 선수, 생체대회 아홉 번 우승한 경력. 자, 생체와 아마추어와의 경력이 되겠군요. 네.
그렇지.
그렇지.
어.
쭉 뻗어.
와, 뭐 확실히 받아치는 게 재영이 선수 다르군요.
가볍게.
네, 오늘 여자친구 와서 어깨에 더 힘이 들어가는 건 설마 아니겠죠? 네, 여자친구가 굉장히 그 가슴 졸이면서 보지도 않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편한. 오, 오, 엄청납니다.
가볍게 빼고 킥.
네.
만들어 가봐.
이야, 신재영 선수 대단한데요. 뭐 보호대 안 쓴다부터 실력이 좀 어, 있으니까. 아, 오.
그렇지. 철수야 보고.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자, 요 생체대와
그렇지. 좋아. 연결, 연타.
자, 브레이크. 오케이, 스톱. 자, 머리 들라고 우리 신재영 선수에게 잠깐 주의가 되었습니다. 자, 윤철 선수 화이팅입니다.
가볍게 해봐.
가드 잘하시고요. 네.
가볍게 툭툭.
자, 안전이 제일 먼저 중요하니까 우리
잽 내봐. 잽 빼고.
철수야 또 보고 들어가자.
네, 가드 잘하셔야 됩니다. 두 분 다.
자, 잽, 잽, 철수야.
가볍게 잽 넣어. 어깨 빼고.
자, 큰 거 다 보고, 네,
자, 보고
가볍게.
모든 팀 다 보고 있습니다.
크게 작, 좀만 작게, 좀만 작게.
오케이, 툭.
그렇지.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가자.
나이스 샷. 그렇지. 그렇지.
두 분의 체중은 칠십팔 킬로그램와 칠십구 킬로그램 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밀고 이거 하지. 가봐.
자, 오늘 네 번째 경기 중에 세 번째 경기가 벌써 다 가고 있습니다. 네.
가볍게 해봐. 만들어. 예.
자, 이 잠시 후에 국승대 선수와 국승준 국식끼리의 대결 기대됩니다.
그렇지. 가볍게 툭툭.
그렇지.
만들어 가봐. 자, 던지면 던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나이스 샷.
아, 좋다.
한 번 더 가자.
아,
자, 거기 한
깨끗하게.
좋다.
번만 더. 철수야, 거기 한 번만 더.
아, 생체 좋다. 아, 좋아.
그렇지.
밀고 바닥. 밀고 밀어 원투.
철수야, 오른 배, 오른손 배.
엎어.
자, 윤철수 선수는 십팔 세인데
그렇지.
밀어놓고 돌려.
생체대회에 벌써 아홉 번 나갔다는 얘기는 몇 년 동안 나갔다는 얘기입니까?
자, 원투.
중학교 때부터 하고 생활체육대가 많이 있으니까.
좀 나가.
네, 아, 네, 표정 보십시오.
예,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 있게 나가봐.
자, 위, 아래 섞어, 위아래 섞어.
툭 잽 치고.
그렇지, 나이스 샷.
아, 그렇지.
들어가.
아, 예.
나이스. 잘했어. 어, 한 번 더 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어, 어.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가.
철수야, 턱만 조금은 그거하고.
좋아. 가볍게 더 가보자.
사실 아마추어라고 하면 프로하고 봤을 때 차이가 많이 납니까?
좋아.
음, 아니, 그렇게 많이 나는 건 아니고 스타일이 다 틀린 거고
철수야, 그렇지.
그렇지. 한 번
이제 나오는
철수야, 좀만 작게.
더 가볍게 가봐.
거는 틀린 거니까요.
잽, 잽.
네네네. 그리고 류경진 씨가 보실 때는
가볍게 밀어놓고 원투.
잽, 잽, 잽 좀만 조금 툭, 툭.
아마추어 하면 사실 좀 프로보다
잽 치고 가볍게 잽 치면서
그렇지.
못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아마추어들이 실력들이 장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니거든요.
아래 위.
그렇지. 한 번
특히 보면
그렇지.
더 가.
요 파란색의 아마추어 선수, 그리고 생체 경련은 전혀 레벨이
자, 짧게. 그렇지. 자, 안 아프지? 자, 잽부터, 잽부터.
잘했어.
다른
잘했어.
자, 위, 아래.
경기가 되거든요.
잘했어.
자, 잽부터, 위, 아래.
좋아. 가볍게 가보자.
생활체육은 일반 사람, 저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같은 사람들이 나가는 대회거든요.
좋아. 잘했어.
툭, 툭.
자, 근데도 불구하고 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는데 도, 도발은 아니시죠?
한 번 더 가봐. 아, 좋아. 엎어.
그렇지.
네.
그렇지, 좋아.
아우, 제일 좋다.
밀어놓고 돌리고.
그렇지.
링에서.
돌려.
자신감, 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됐어. 십 초 남았어.
밀어놓고.
몰아, 몰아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잘하고 있어. 어.
자, 경기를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한태열 해설위원?
두 선수 다 약간 스타일이 서로 틀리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생체하시는 분들은 좀 프로 스타일로 좀 한 방을 노리는 스타일이고, 홍청은 아무래도 좀 거리를 좀 두면서 짧은 거리에 카운터를 치는 그런 스타일이고, 스타일은 확실히 틀려요.
음. 네네. 스타일이 다릅니다.
네.
자, 제철표 들어주세요! 자, 홍코너! 홍코너 지금 이쪽이 생체죠?
예, 예.
생체 쪽이 삼 대 영입니다.
어, 포인트의 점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주도권, 그리고 데미지 여러 가지 보니까 어차피 심판분들도 전문적으로 referee 보시는 분만 전문적이지 저희 같은 경우는 전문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어, 본인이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점수 포인트 딸 수 있는 그런 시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철수 화이팅!
오케이.
철수 화이팅 하자!
자, 마지막 삼 분입니다.
윤철수 화이팅!
아, 좋아. 윤철수 잘 보여줘.
마지막 삼 분.
그렇지. 그래서 상대 또 보면서 자, 쭉, 쭉, 어, 쭉, 쭉, 어,
가볍게 쭉쭉 잽잽 치면서 해봐.
삼 대 영.
그래, 잽 치면서 잽잽 길게 팔, 키 살려.
그렇지, 그렇지. 자, 잽, 잽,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거기서 박아야지.
후동 살리고, 좋아.
자, 우리 생체 선수가 잽이 날카롭고요.
그렇지. 자, 그렇지. 자, 잽, 잽, 아래도 한 번씩 쳐.
들어오는 걸 다 봅니다.
아래도 한 번씩 쳐. 잽, 그렇지.
아, 좋아. 잘했어.
어, 자, 그렇지.
사실 이번에 프로들이
나이스.
거기서 쳐.
실패한 가운데 아, 생체하는
고개 숙이고 해야지.
그래서 좀만 짧게, 좀만 짧게.
선수들이 도전하는 것은 기존의 선수들이 많이 자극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지마, 잡지마.
물론 프로 경기들이 단 일 킬로그램 차이라도 민감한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one two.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one two one까지 가보자.
저렇게 열여덟 살 윤철수라는 저런 분들도 이렇게 대회에 나오신 거 보면
One two.
나이스.
One까지. 거기서 하나만 더. 거기서 하나만 더.
저희 미래의 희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깨끗하다.
그렇지.
Nice.
나이스.
아, 네, 좋습니다.
들어간다.
오.
Nice one two 깨끗해.
철수야, 오른손 배. 그렇지.
그렇지. 밀어놓고 돌려.
떨어져, 떨어져.
자, one two 들어가.
원투.
신중하게, 신중하게.
들어. One two. 그렇지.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들어갔다.
걸렸어.
그렇지.
아, 좋아. 돌려놓고.
지금 걸렸지 않아.
그렇지.
나이스.
Nice body.
아, 좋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철수야, 짧게 짧게. 좀만 짧게.
Nice.
철수야, 좀만 짧게.
Nice.
좀만 짧게.
예, 어. 자, 이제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좀만 짧게. 철수야, 좀만 짧게. 그렇지. 철수야, 잽부터. 잽부터. 그렇지. 나이스.
Nice. 아래 좋다.
그렇지. 들어갔어.
깨끗해.
아래위 좋아요.
철수야, 짧게.
정석이죠?
좀만 짧게. 자, 흥분하지 마.
아래위, 아래위.
좀만 짧게.
의외로 아래위가 잘 맞습니다. 스파링 하다 보면.
그렇지.
시선도 아래로
아, 좋아.
자, 잽 쳐.
보면서 위를 공격하는.
잽 쳐. 박어. 박어.
머리 들어.
자, 일 분 삼십 초 경과.
자, 철수야, 마지막이야.
가야지. 들어.
자, 신재영 선수에게 고개를 숙인다고.
자, 좀만 짧게. 흥분하지 말고 좀만 짧게 짧게.
이런 경우는 프로는 저런 룰을 잘 많이 안 주죠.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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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철수야, 잽, 잽, 툭.
아마추어 대회 때 많이 쓰신다고 얘기하죠?
툭, 그렇지.
아무래도 프로는 허용하는 좀 폭이 넓으니까요.
거기서 하나만 더.
네네네.
자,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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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잽, 잽, 툭. 맞는다, 맞는다. 어, 철수야, 철수야, 철수야.
아마추어인데도 고개를 많이 숙이신다라는 지금 보여지고요. 자, 우리
잘하고 있다.
그렇지.
아, 깨끗해.
Nice body.
어,
그렇지.
Nice one two 깨끗해.
십팔 세 윤철수 선수 대단합니다. 아, 이 친구
잘하고 있어.
철수야, 잽, 잽, body, 잽, 잽, body.
이거 프로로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철수야, 잽, 잽, body, 잽,
자, 여유
윤철수 선수?
잽, body.
있게.
예?
그렇지, 철수야, 아래 위, 아래 위, 그렇지.
고등학생들은 어떻게 운동해야지
아래 위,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위에 맞았다.
메이웨더나 파키아오처럼 잘 될 수 있나요?
철수야, 또, 그렇지.
해외로 가야 됩니까?
그렇지.
저런 친구는 돈 줘서 해외로 보낼 겁니다.
철수야, 밀어, 밀어놓고 원투 쳐.
예.
요새는 유튜브 해야 돼.
아, 요새 유튜브 해야 되죠.
에, 목사하면서 유튜브 해야 돼.
투, 거기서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좋아.
삼십 초.
철수야, 삼십 초, 조금만 짧게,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이다, 마지막. 자, 생체대회 구 회 우승입니다.
철수야, 원배, 원배, 그렇지.
Nice! Nice body 좋아.
오늘도 지금 다드립니다.
깨끗해.
야, 장난 아닙니다.
그렇지.
아, 좋아. 잘한다.
거기서 몰아쳐. 그렇지. 좀만 밀어서 원투 계속 쳐. 자, 이십 초, 이십 초. 자, 자, 가드 올리고 원투 계속 쳐.
아, 좋아. 돌려놓고.
자, 이십육 초.
자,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아, 스텝 좋아.
아, 좋아. 잘한다.
자, 목 잡고 잡으면, 예.
해봐. 철수 잘하고 있어.
자, 몰아치자. 자, 마지막 십 초야, 십 초.
십오 초, 십오 초.
아, 가드 좋아.
원투, 원투. 그렇지, 나이스 샷.
아우, 오케이.
그렇지, 들어갔어.
아, 장난 아니다.
그렇지.
와, 붙어치는 거 보십시오, 저.
그렇지.
야, 장난 아니다. 우리 철수 좋아, 철수. 어휴.
철수 좋아. 잘하고 있어.
예. 자, 신재영 화이팅입니다, 신재영.
자, 십 초야. 원투 백 개 쳐. 원투 백 개.
아, 좋아. 잘했어.
야, 한민경 씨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아까운 경기 아니겠습니까? 아, 잘했어. 야, 점수 주세요. 자, 첫 코너, 홍코너 일 점, 일 점. 자, 홍코너 이 점에서 홍코너의 윤철수 우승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날렵한 발재간.
날렵한 발재간. 이야. 아니, 아마추어도 아니고 사실은 생체면은 저 같은 일반적인 사람이 나가는 건데.
아, 근데 요즘에는 생활체육이 수준이 많이 높아가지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는 엠엠에이전이 프로가 풀전입니다. 그러니까 엠엠에이를 중심으로 한다고 베이스와 또 복싱을 중심으로 운동 의외로 체중 많고 아, 근데 스텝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와, 그렇지. 잽, 잽, 오케이. 요거를 해서 이제 어떻게 누굴 수비.